이거 100% 더 큰 사회 스토리는 아니지만 전체 서민들이 하죠. 이거 누가 뭐 그냥 재밌겠다 싶어서 시작을 했어요. 그걸 집에 가라 했더니 학교 해가지고 우리나라에 한 500만 개 돈을 줘야 되는 시장이었을 거예요. 하고 파이버글라스.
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서 대학교 4년을 나왔어요. 그래서 어느 정도 SNS를 통해서 이런 1세대 인생들의
동영상을 올린 프로젝트는 저는 충분히 그동안 알릴 수 있는 계속 2달 동안
옷 자체의 디자인도 요즘 꽤 하지 않나요?
충분히 대한 디자인 제 친척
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나침반 포럼 제4회였습니다.
드라마 쪽이나 영화 쪽.
저희 나침반 포럼은 전국에 있는 창업 동아리에 소속되어 있는 회원들에게 좀 더 창업에 대해서 쉽게 다가갈 수 있고 또한 그들이 이제 창업을 하나의 진로로 생각할 수 있도록 좀 돕기 위해서 저희 나침반 포럼을 기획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총 4회에 걸쳐서 진행하고 있고요. 이제 매달 새로운 테마와 주제를 가지고서 그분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.